갑자기
그래서
바로 주냐고 뭐라고 하니까 알겠다고 하니까.
우리 저 돌잔치 하려고 빨리 시작.
미쳤습니다.
한바탕 주세요.
이게 딱 자리.
한바탕이 키나리 이름이
아니 아니야. 그냥 작년에 생긴 팀이야.
신생이 이름 바꾼다라고 해서.
너무 이쪽에서 빠졌다, 그지?
신강수?
예.
애들이 신강수 야구부였잖아. 그래서 나는 기대를 엄청 했거든.
예.
야구를 전혀 안 해본 애들. 야구부하고 전혀 상관없는 애들.
일어나지 마라.
아, 까비.
근데 감독인가?
아, 들어간 줄 알았는데.
걔만 조금 하고 나머지는 아예
아까비 아까비.
진짜 좋았습니다.
그냥 하나도 안 해본.
하나 놓자, 하나 놓자.
Nice! Nice, nice!
세컨.
어이구,
끊었어, 끊었어.
어,
나이스, 나이스.
이거 했어?
아니 안 했어.
카운트 몰리니까 너무 좋게 줬다, 그지? 너무 좋게 줬어.
공이 튀게 좋게 왔습니다.
잘 던졌어 근데.
그냥 떴어요.
맞추게 줘, 맞추게 줘.
여기 튀게 제일 좋은데.
세컨, 세컨 준비. 아, 좋았다, 좋았다. 금방 좋았다. 뛴다.
아이고.
준석이 형 뭐예요?
뭐야?
형이 왜 안 잡아? 아, 형이 잡는 거예요.
아니, 준성이가 잡아야지 무조건. 준성이 형이 잡는 거예요. 알았어. 페이크야, 준성이 형 페이크야.
준성이가 잡아야 돼.
3루 잡자. 괜찮아. 뛰면 얘기해줘.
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. 차!
나이스.
미쳤는데요.
그 정도 좋다. 그 정도 딱 좋다. 자, 내가 볼 퍼스트 이름 묶고.
퍼스트 오늘 중에 제일 좋습니다.
그 가변 중에 속하는 거.
나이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, 야. 그런 볼 좋다.
나이스 나이스.
공 잘 떨어진대 오늘.
아.
원아웃, 원아웃. 원아웃.
좋습니다.
나.
나이스 볼. 아, 볼 좋아. 자, 이번 배트 나옵니다. 이제 비싸면 배트 나와요.
이게 몇 번 타석이에요?
못하면 땅볼이다.
이거 7번이.
그렇지.
할거 들어왔어요, 할거.
자, 캐쳐 볼 배합해줘. 볼 배합.
두 개야, 두 개.
뛴다.
파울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나이스 볼이요.
아쉬운 줄 알았는데.
이거 어플 나왔어요?
캐쳐.
자, 스트라이크.
서드 뛴다.
아저씨 더블하고 또 했잖아.
그냥 등록만 하는 거야, 홈페이지에. 아.
아, 배트 배트. 스윙 스윙.
잘 맞췄다.
스윙.
아.
안 돌았어요, 안 돌았어요.
매워야 스킵해야지 스킵.
예.
7번 어디 갔지?
원볼 투 스트라이크.
서드 잡자 뛰면.
너가 8번 내가 9번이지?
와, 기가 막혔습니다.
오늘
뭐야?
하나 하나 하나. 자, 투아웃 내가 볼 퍼스트 천천히 여유 있게. 투아웃 투아웃. 공이 안 가는데?
신기한 거 같지?
공이 안 가는데?
뭔가 똥볼인데 그지?
공이 안 가는데?
아, 죄송합니다.
좀 낮았다 그지?
오케이.
나이스! 캐쳐 나가웃 있다 캐쳐.
네.
나가웃 있다 집중해.
한 볼.
자, 내야 볼 갑니다.
미안. 힘들어갔어.
아, 진짜 얼마나 세게 던지시려고.
투볼 투 스트라이크.
네. 가자 가자. 아, 우고.